총명, 지혜, 수탉이 낳은 알을 가져오라. 손주의 총명한 지혜로 어려움을 해결하였다는 재미있는 진시황 시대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옛날 중국에서 있었던 옛날 이야기로 진시황, 간무대신, 손자 감나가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고대 중국을 통일한 진나라의 왕 진시황은 죽음이 두려운 나머지 어느 날 간무대신을 불러 무리한 요구를 했습니다. 진시황, 불로장생의 명약이라 불리는 수탉이 낳은 알을 구해오너라. 집으로 돌아온 간무대신은 시름에 빠진 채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그때 어린 손자 감나가 할아버지 곁에 다가왔습니다. 손자 감나, 할아버지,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신가요? 그러자 간무대신은 손자에게 말했습니다. 간무대신, 폐하께서 수탉이 낳은 알을 가져오라고 하시는구나. 그 말을 들은 손자 감나는 한참 생각하더니 말을 했습니다. 손자 감나, 할아버지, 걱정하지 마세요. 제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사흘 뒤에 저와 함께 궁으로 가주세요. 평소 손자가 재치 있는 말과 영특한 생각으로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한 적이 여러 번 있었기에 간무대신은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사흘 뒤 할아버지와 함께 궁 앞에 도착했습니다. 손자 감나는 할아버지에게 혼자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손자 감나, 할아버지, 제가 혼자서 들어갈게요. 부탁입니다. 간무대신, 혼자 들어가겠다고? 글쎄, 실수는 안 하겠지. 손자 감나, 염려 마세요. 저만 믿으세요. 이윽고 진시황 앞으로 간 손자 감나가 말을 했습니다. 손자 감나, 폐하, 안녕하십니까? 저는 간무대신의 손자 감나라고 합니다. 진시황은 어린 감나를 보며 말을 했습니다. 진시황, 그런데 너는 왜 혼자 왔느냐? 감나는 진시황에게 다시 말을 했습니다. 손자 감나, 네, 할아버지가 지금 아기를 낳고 있어서 저 혼자 왔습니다. 그 말을 들은 진시황은 터무니없는 대답에 기가 차서 말을 했습니다. 진시황, 뭐라고, 남자가 어떻게 아기를 낳는단 말이냐? 너는 어디 황제 앞에서 거짓말을 하려 하느냐? 그러자 감나가 대답을 했습니다. 손자 감나, 수탉도 알을 낳는데 남자라고 왜 아기를 낳지 못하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진시황은 그제서야 간무에게 한 명령이 생각이 났습니다. 진시황, 그래 알았다. 진시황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였고 간무 대신을 불러서 사과를 했습니다. 진시황, 간무 대신 아주 총명한 손주를 두었구려. 내가 실수를 했소. 어린 손자가 진시황의 잘못을 뉘우치게 한 대사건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정보의 바닷속에서 살아가면서 수많은 지식을 갈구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정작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지혜에는 무관심합니다. 그러나 생명을 구하고 세상을 바꾸는 힘은 총명한 지혜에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명언, 지혜로운 사람은 당황하지 않고 어진 사람은 근심하지 않으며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청초 음악일기 2020년 8월 18일. 평소 좋은 카톡 자료를 많이 보내오는 나종화님이 이번에는 재미있는 이야기 진시황 시절에 있었던 수탉이 낳은 알을 가져오라를 소개해 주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당황하지 않고 어진 사람은 근심하지 않으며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교훈이 담긴 내용이어서 가사로 재구성하여 악상을 올려보았다.